그러니까 담대 협상이라는 게 뭐냐면 이번에 가면 분명히 제이의 청구서가 날라온다. 그러니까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지.
음.
외교 안보 측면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중에 하나만 결국은 이 중국을 어떻게 제재할 것이냐.
미국이 정말 원하는 거, 그리고 희토류 개발에 공동 투자하겠다. 공동 투자함으로써 희토류를 생산하는, 그러니까 재련이 필요한데 더더군다나 희토류를 안전적으로 조달받는 환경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보여주기식이거든요. 이만큼 투자하는 거다라는 트럼프 입장에서 어, 유권자들한테 보여주기식. 제 얘기는 그겁니다.
예, 예.
우리에게도 필요하니까 최대한 어, 트럼프 행정부가 또 추가 제이의 청구서를 제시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더 못 얹게 한다든가 우리는 또 빼려고 노력해야 되거든요.
네.
그런 관점에서 막강의 카드를 좀 우리에게도 필요하고 미국에게도 정말 필요한 그런 카드를 좀 던졌으면 좋겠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긴급 소집회의를 좀 열어봤습니다. 바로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승찬 교수님 먼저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나왔는데요.
예.
좋아하는 두 분 교수님과 같이 또 지금 걱정되는 대한민국에 한번 돌파구를 찾아보고자 오늘 같이 저 포함해서 두 분의 지혜를 다 같이 모아서 의미 있는 시간이 되도록 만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장 이제 상호관세 부과가 팔월 칠일이니까 그걸 앞두고도 좀 말씀 나누겠습니다. 박정호 교수님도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또 모처럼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어, 경읽남의 친구 <laughs> 명지대 박정호 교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팔월 칠일 이제 상호관세가 곧 부과되고, 부과되더라도 정상회담을 앞두고 우리 정부가 최선의 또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조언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는데, 어, 일단 박정호 교수님은 사십이 킬로미터를 달려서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실제 사십이 킬로미터를 어제 달리셨습니다.
<laughs> 아, 예, 뭐 요즘 러닝에 빠져가지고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뭐, 아, 사십이 킬로미터는 쉽지가 않더라고요.
얼굴이 너무 홀쭉해졌어요.
아, 그래요?
예, 진짜 턱선이 뭐,
어, 그러면 다행이긴 한데, 예. 아, 여러분 차라리 싹센달이 낫습니다.
예.
아, 너무 힘듭니다. 아, 또 뭘 이런 걸까?
어, 종이가 배요.
<laughs> 아, 네, 참나.
예, 턱이 날카로워졌어요. 역시 교수님도 막 멀리서 달려오셨습니다. 땀 나시면서.
네.
예.
<laughs> 나, 나 달린다 이야기를 해야 되겠네.
농담, 농담을. 네. 자, 그러면은 아, 본격적으로 이렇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제 아마 지금부터는 웃음기가 좀 빠질 수도 있겠는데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예.
이제 상호관세 부과는 부과고, 뭐 그, 그 이후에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죠. 또 물론 맨날 바뀌니까. 근데 우리 정상회담을 앞두고 우리 정부가 좀 이런 카드를 내밀었으면 좋겠다.
하는 어, 평상시 생각하셨던 그 제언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조금 이따 한번 말씀드릴게요. 혹시 교수님 먼저 부탁드릴까요?
저는 솔직히 전 세계 외교계에 공공연한 비밀 아닌 비밀이 된 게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어떤 특히 후진국, 어, 개도국이라고 볼 수 있는 국가들에서는 어떤 게 있냐면 미국 의회에 그 국가 수반이 가서 연설을 하는 게 다 대가성이에요.
아.
예를 들어서 북아프리카나 중국, 어, 중부 아프리카 또는 중남미의 어떤 국가 수반이 쿠데타로 또는 어, 어떻게 보면 약간 부정선거 이슈를 바탕으로 해서 뭔가 당선이 됐습니다. 자기가 아직 정치적 입지가 이렇게 확고하지 않아요. 아니면 뭔가 이 여론이 아 슬슬 나에게 등을 돌리고 있다. 나 재선해야 되는데 이런 사람 있잖아요.
네.
그런데 미국에 딱 갔어요. 근데 미국 대통령을 만났다. 이 자체만으로도 후광 효과가 확 생기는 건데 미 의회에 가서 상원 하원을 다 놓고 내가 연설했다.
음, 음.
이것도 정치적으로 굉장히 큰 득을 얻잖아요.
어, 예.
미국이 그걸 압니다.
어.
그래서 의회에 연설을 해주는 거에 대해서 대가를 요구해요.
어.
대표적으로 미국 무기를 사라든가 아니면 우리 미국에 있는 대표적인 광업 개발을 하는 회사들에게 광업 개발권을 넘기라든가 이런 완전히 금전적이고 실질적인 금액을 청구합니다.
음. 음. 네.
미국 입장에선 영광스러운 honorable한 걸 줄 테니까 그냥 그 대가를 줘. 이게 어떻게 보면 미국인스러운 거죠.
음.
자, 그런데 이번에 우리 입장에선 되게 다급했어요.
네.
왜냐하면 어? 미국 대통령을 만날 기회가 몇 차례 있었는데 계속 본의 아니게 못 만났단 말이에요. 어, 나토 나 회의 있어서 어디 가봐야 돼. 뭐 뭐 하고 못 만났잖아요.
네.
그런 과정에서 야, 이거 의구심이 있을 수 있는 일이거든요. 아니 미국 대통령이 한국 대통령 당선이 됐는데 안 만나준다고? 야, 이거 이상하잖아. 이럴 수 있는 대목이었어요.
네.
게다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건 이따 박승찬 교수님께 더 자세히 여쭤보시면 되겠지만 구월 달에 정, 전승전에 오라고 초청을 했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한국 정부의 수반 입장에서 미국 대통령 안 만나고 중국의 주석부터 만난다? 이거는 부담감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러면 빨리 만나고 전승전을 갈지 안 갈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아마 이번에 관세 협상에 정상 간의 회담 이걸 껴 넣었을 겁니다.
네.
이 주 안에 만나게 해달라.
네.
그런데 우리나라는 저는 그 정도 수준의 나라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트럼프는 워낙 비즈니스맨이니까 혹시 좋아 그럼 이 주 안에 만나기로 해줄 테니 우리 얼마 투자한다고 한국에서 삼천억 달러 얘기했는데요. 오백억 더 쓰라고 그래.
네.
이렇게 얘기했을지 안 했을지 모르는 거예요, 그건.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국민들이 이제는 상당 수준에 올라왔기 때문에 보여주기식의 어떤 의전과 행정을 득하기 위해서 국익과 바꾸면 안 된다.
네. 어.
이거를 혹여나 대통령은 그 생각이 없는데 아시잖아요.
어.
밑에서 모시는 사람들은 자꾸 그런 걸 하려는 기질이 있어요.
어.
그래서 미리 이런 걸 유튜브에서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드리는 겁니다.
네, 네. 음. 아, 너무 중요한 말씀 주셨네요. 그러니까 국익을 우선시하는, 실리를 우선시하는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췄으면 좋겠다라는 중요한 의견 주셨습니다.
그렇죠.
혹시 교수님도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조금 이제 첨언을 하면 이게 보여주기 외교를 안 하는 게 맞고 맞는데 이게 대한민국이 정당이 너무 갈려져 있다 보니까 이게 대통령은 안 하고 싶지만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밑에서 만약에 요번에서 상하원에 연설을 안 하면 상대 우리가 예를 들면 야당에서 그걸 물고 안 놔주고 뭘 했냐 이거지.
아, 음,
왜 자기들은 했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대통령이 원치 않지만 또 이런 식으로 밑에서 또 요구를 하면 또 해야 되는.
그렇네요. 그렇네요. 음,
그러면 또 뭘 또 줘야 되잖아.
네, 네.
그럼 이렇게 연결되어 오는 거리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저는 이번에 협상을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우리 언론이랑 그다음에 우리의 여론들이 좀 힘을 실어줘야 돼. 같이 감내를 좀 해줘야 돼.
음, 음,
아.
할 수 있는 것은 매우 제한적이거든.
예.
음,
그래서 그냥 한마디로 담대한 협상을 해야 돼.
어.
담대한 협상을 해야 돼. 그러니까 담대한 협상이라는 게 뭐냐면 이번에 가면 분명히 제이의 청구서가 날라온다.
음.
그러니까 마지막 정 마무리는 트럼프가 내가 마무리 한다라는 거죠.
<laughs>
예.
네.
그러니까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지.
음,
그러니까 거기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 국방비 뭐 이런 것들을 넘어서 제가 이제 제이의 청구서에는 우리가 뭐 산업적인 측면도 있을 것이고요. 뭐 외교 안보 측면도 있을 겁니다. 뭐 그 내용도 이야기를 따져들면 우리가 오늘 이야기할 게 너무 많고 너무 드리고 싶은 이야기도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 하나만 아무래도 이제 미중 관계를 오랫동안 보고 또 뭐 중국 쪽 부분들을 뭐 삼십 년 이상 보면서 느꼈던 부분들, 특히 제가 미국에서 미국, 중, 미국이 앞으로 중국을 어떻게 제재할 것인지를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그러니까 이번에 제이의 청구서 부분에서 결국은 이 중국을 어떻게 제재할 것이냐라는 부분들이 어떤 형태로 담길 것이다. 저는 이번에 합-, 합의를 했지만 중국 관련 이야기는 전혀 안 나오거든요.
네.
근데 처음에 이, 이 아젠다가 여섯 개 아젠다가 있었어요. 그중에 하나가 중국과의 공급망 분리시키라는 거였어요.
네.
네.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내용은 없어요. 근데 이걸 발표하기가 좀 애매모호하죠. 그러니까 지금 정부가 공개되어 있는 것과 저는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공개할 수 없는 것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왜 우리는 지금 한중 관계를 관리를 해야 되는 측면이고 국익 외교, 실용 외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 네.
그래서 대중국 견제 부분에서 어 이제 트럼프가 어떤 식의 요구를 할 것이냐. 지금 이제 뭐 지금 미국의 대 뭐 수출 통제는 저는 뭐 계속 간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대통령님께서 가시면 담대하게 아는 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식의 주고 우리가 상하위안스를 할 필요가 있느냐. 그러면 안 하면 그렇게 공격을 당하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참아줘야 되고 이해를 해줘야 된다.
음.
그래서 담대한 협상이라는 게 필요한 거고, 여론이 그걸 가지고 물고 전 정부도 못했다. 근데 그 지금 보이지 않는 그 상황에 그걸 그걸 한번 하기 위해서 우리가 왜 줘야 되냐는 거죠.
음.
그런 부분들을 저는 그래서 이제 담대한 협상을 자신 있게 했으면 좋겠다.
음.
어.
예, 그 저는 예, 미국도 결코 이렇게 뭐 느긋하지 않다.
네.
저는 봅니다. 근데 우리가 조급해하고 대부분 나라를 조급해하는데 우리는 가지고 요번에 보셨다시피 조선 협력 부분들이 엄청난 거거든요.
어.
그래서 담대하게 밀고 나가자라고 저는 봅니다.
좋습니다. 너무 좋은 의견 주셨습니다. 저도 이제 의견을 좀 드리면 저는 이 부분을 놓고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고요.
네.
한 여섯 가지 제안을 여러 번 했었는데 그중에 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두 가지 안건을 좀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같은 물건도 어떻게 전달하느냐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스가가 가장 대표적인 사례죠.
네.
그래서 어떤 생각이냐면 제가 만약에 박승찬 교수님한테 십만 원짜리 선물을 한다. 근데 이미 뭐 골프공이 이만큼 남아 도는데 골프도 안 치기로 했는데 골프공 십만 원어치 선물 드리는 것보다 지금 당장 너무너무 필요한데 그걸 선물 드리면 너무너무 그 기분이 좋으시겠죠. 제가 드리고자 하는 이야기는 미국이 정말 원하는 거, 미국 입장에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 거기에 우리가 좀 도움을 드리겠다라는 방식으로 제안을 하면 어떨까? 예를 들면 그게 저는 지금 이번에 미중패권 전쟁에서 좀 궁지에 몰렸었던 그 배경이 희토류 공급 차단이다. 그래서 미국 정부도 이미 국방부가 엠피 머티리얼스 최대 주주가 되면서 우리도 희토류 공급하겠다, 독립하겠다 하면서 선언하고 추진하고 있는데 그게 뭐 상당히 한계가 있다는 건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시장 가격의 두 배까지 인정해주겠다고 하면서 지원해주기로 했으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의견은 뭐냐면 우리의 광물 자원 기업들, 우리의 자원 기업들이 역시 희토류 공급 자원 개발 사업에 투자하겠다. 그리고 희토류 개발에 공동 투자하겠다. 공동 투자함으로써 희토류를 생산하는, 그러니까 재련이 필요한데 이 제, 매장은 많이 있으니까 미국에도 어, 재련하고 그 희토류 공급권을 같이 가져가면서 일정 부분 우리도 희토류를 안정적으로 조달받는. 왜냐하면 또 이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미국 현지의 생산 기지를 많이 옮기는 과정인데 조선뿐만 아니라 자동차 뭐 옮기는 과정인데 그러면 더더군다나 희토류를 안정적으로 어, 조달받는 환경을 만들어야 되니까 무엇을 제안할까라는 관점에서 저는 미국이 그토록 원하는 그 희토류를 같이 공동 어, 자원 개발하자 하는 제안을 하면 어떨까 하는 의견이 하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의견 하나만 더 드릴게요. 욕심을 너무 내면 안 되니까 하나만 더 드린다면, 네, 저 주셔도 좋습니다.
거기에 그래서 제가 제 의견 드려도 되죠? 네.
또 한 가지 의견은 어, 역시 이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보여주기식이거든요. 내가 관세로 이렇게 강하게 드라이브를 거니까 거봐라, 많은 나라들이 우리한테 이만큼 투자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 관세 전쟁 때문에 투자를 증액하기로 한 삼천오백억 달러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어쩌면 바이든 정부 때부터 우리 에스케이온 배터리 공장 짓고 엘지 전자 공장 짓고 현대자동차 공장 증설하고 그때부터 해왔던, 혹은 우리 지난 삼월에 정의선 회장이 가가지고 우리 얼마 투자하기로 했던 그런 것까지 다 썸해서 총괄적으로 우리는 이만큼 투자하기로 했다. 그리고 사실은 증액분은 뭐 삼천오백억 달러일지 모르지만 사실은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우리 이만큼 투자하는 거다라는 트럼프 입장에서 어 유권자들한테 보여주기식 그런 어떤 투자 금액을 제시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실제 투자 증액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동안에 투자했던 것까지 같이 썸해서 어, 이야기하는 건 어떨까. 또 이런 종류의 저는 의견을 좀 갖고 있었습니다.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clears throat> 먼저 어, 그 희토류부터.
재밌다.
네.
셋이서 이야기하니까 재밌다.
네.
재밌으세요? 예.
우리 정규적으로 합시다. 할 이야기 많다 이거.
<laughs> 아, 우리 박 교수님만 중국 일정 없으시면 저야 좋죠.
네.
예.
네.
그럼 저부터 먼저 슬쩍 얘기해볼까요?
예.
먼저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 희토류는 어떻게 보면 미국이 이번에 중국에게 한번 밀렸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이긴 했습니다.
네.
그 뒤에 어, 미국이 보이는 행보를 보면 몇 가지는 희토류와 관련이 있어 보이는 법한 행보들이 몇 개 있어요.
네.
그중에 하나 말씀 주셨죠. 엠피 머티리얼즈.
네.
이 엠피 머티리얼즈를 기반으로 해서 미국 국방부에서 전 산업은 아닙니다. 미국 내에서 희토류를 생산해서 전 산업에 수급을 한다는 건 실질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게 영구자석이나 이런 몇 가지는 국방부의 핵심 부품이기 때문에 국방부에서 필요한 그 희토류 수급만큼만 딱 엠비 머티리얼, 엠피 머티리얼즈를 통해서 그것만이라도 우리가 이건 전략 자원이기 때문에 중국에 의존하지 않는 수급 경로를 만들어 보자.
네.
그것은 단가가 비싸더라도 이건 국가 안보와 관련된 것이니 이거는 우리가 챙기자라고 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엠피 머티리얼즈에 투자했던 것을 산업 전반으로 해석하는 거는 약간 별개다 이렇게 보고, 그럼 산업 전반의 희토류 수급에 대해서는 중국에 대응할 수 있는 기조를 결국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냐라고 했었을 때 저는 이번에 핸디캡을 오히려 더 부과받는 캐나다와 인도를 압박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어, 아니죠. 예, 그럼요. 예.
전 세계에서 희토류가 의미 있게 매장을 많이 하고 있는 나라 하나가 인도고요. 어, 중국 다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캐나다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네.
그런데 캐나다하고는 사실 이십오 퍼센트 상호 관세에 대해서 사실 제일 먼저 합의를 봤었잖아요. 근데 그거 트럼프 대통령이 야, 그거 다시 찢어 <laughs> 하고 삼십오 다시 불렀어요. 그러면서 계속 압박 수위를 높여가고 있는 게 결국 누군가는 자연환경과 관련돼서 반하는 일이지만 어디선가 대규모로 희토류를 전 세계 value chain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럴 수 있는 사람과 격리되어 있는 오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 하나를 캐나다로 본 걸로 보이고요. 그다음 인도로 또 본 걸로 보여요.
음.
그래서 인도와의 관세 협상도 끝까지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터프하게 몰고 가고 있는데 저는 그런 것들이 희토류 수급에 또 하나의 답을 좀 줘라. 니네가 좀 답을 줘야지만 뭐가 되지 않겠니? 이런 압박이 담겨져 있다. 그렇지만 야, 결국 쉽지는 않을 겁니다.
네.
네.
뭐 제가 드리는 제안이 쉬운 제안이라고 해서 드린 거 아닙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럼요. 네, 그럼요.
그러나 그런 것들이 감동을 준다는 뜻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전문가들이 모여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거고, 그다음에 거기에서 조금이나마 우리가 한 발짝 나아갈 수 있는 하나의 의미 있는 또 뭐 우리가 시사점을 도출하면 정부에 좀이나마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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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다양한 시각에서 보는, 왜냐하면 여기 계신 분들 자체가 또 다양한 시각에서 접근하는
예. 네.
네, 네.
음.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 우리가 또 맞춰가는 퍼즐을
네.
네.
이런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희토류 부분, 부분에서 저도 뭐 희토류 때문에 희토류만 방송을 하고 칼럼도 쓰고 그랬는데, 사실 이번엔 그, 그 materials 관련해서 부분은 일단은 국방부에 한정되는 건 맞다, 맞는데 이게 그게 일단은 우리가 중국 희토류라는 걸 봤을 때 이게 매장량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련과 가공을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기술을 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음. 재련이죠. 네네.
근데 그게 핵심이 그 싸게 그렇게 완벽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나라가 중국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엠피 머티리얼 이미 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는 광선은 됐고 이미 다 했는데 이것을 정말 국방부에 맞게끔 그 하는 작업 자체를 어, 비, 시장 가격보다 비싸더라도 오케이, 일단은 지금 급하니까
음. 네. 네.
음.
그래서 그렇게 가는 거라는 말이죠. 근데 그러면 그 국방뿐만이 아니라 지금 여러 가지 산업적인 부분에서도 엄청난 게 많기 때문에 이게 이제 쉽지 않고, 아까 이제 인도와 캐나다 있는데 사실 어, 트럼프가 사월 달에 이제 이게 해방의 날이라고 이 간판 해가지고 할 때 그때 트럼프가 어디를 갔냐면 베트남하고
그렇죠. 음. 네.
네.
캄보디아하고 어, 말레이시아를 갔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그 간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나라별로. 일단 말레이시아는 반도체. 말레이시아는 반도체가 중국에서 나간 퀄컴이나 중국에서 나간 기업들이 쭉 탈중국한 기업들이 형성이 돼 있는 게 말레이시아 한 삼백오십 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기업도 반도체 기업도 거기 다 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단도리 치러 간 겁니다. 이제 공급망 부분에서 해라라는 부분. 베트남을 왜 갔느냐? 아까 인도 말씀하셨는데 진짜 매장량만 보면 베트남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베트남이 그 이 정도 할 겁니다. 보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도
매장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희토류 있,
예.
예.
있습니다. 북한도
네.
네.
엄청나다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그것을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제조하고 생산하는데 십팔 년 에스앤피 글로벌에 하면 십팔 년 걸린답니다. 십팔 년.
그걸 해도 시장
음, 그걸 해도 시장 가격이 안 되기 때문에 아예
네.
음.
안 만들기 낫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말씀을 에, 드려서 거기서 또 베트남에서 안 알려졌지만 베트남 만났을 때 중, 미국과 미국의 국민 너한테 희토류 이야기 할 거야.
일단 이제 그런 부분에서 그래서 거기서 더 베트남에서 안 알려졌지만 미국과 미국의 국민들한테 희토류 이야기 할 거야.
예.
미국 중국과 지금 베트남 관계 알잖아.
미국 중국과 지금 베트남 관계 알잖아.
지금 베트남 트럼프가 지금 여러 가지로 관세전을 하는
지금 베트남 지금 트럼프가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이 글로벌 관세전을 한 목적 중에 하나가 뭐 재정 뭐 재정 수지 적자, 어, 그다음에 우리가 정부 적자라든지 그다음에 어, 우리가 무역 수지 적자, 그다음에 제조 부활도 있지만 또 하나가 바로 중국을 막기 위한 거기 때문에 거기에 지금 베트남이 걸려 있기 때문에 매우 나름의 저는 그 이야기를 하러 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정 뭐 재정 적자, 그다음에 정부 적자라든지 무역 수지 적자, 그다음에 제조 부활도 있지만 거기 때문에 거기에 지금 베트남이 걸려 있기 때문에 나름의 저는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교수님께 아까 말씀하셨던 그걸 제안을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교수님께 아까 말씀하셨던 부분들 그걸 제안을 하자, 우리가 같이 투자를 하고 하는 부분들 사실 이거는 아, 우리가 엠에스피라고 광물협정이라는 게 이미
사실 이거는 엠에스피라고 협정이라는 게 우리나라가
그렇죠.
하고 있거든요.
의장국이었어요.
우리나라가 의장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젠다를 여러 가지로
그래서 이제 아젠다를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같이 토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투자를 같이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게 바이든 행정부터 해가지고 그걸 지금 핵심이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래서 이제 그 바이든 행정부가 핵심이 대체할 수
혹은 희토류를 부분에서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안에 다 여러 가지 발표하는 순서밖에 하고 있거든요.
저렴하게 순서밖에 하고 그 투자도 하고 있는데 음.
근데 그 투자도 하고 있는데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은 것들이라는 것들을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아까 트럼프 행정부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썸해가지고 삼천오백 불 기존에 우리 지금 뭐 삼성 투자한 거 그다음에 우리 투자한 걸 다 썸해서 금액에도 변화될 것이다라고 했는데 사실 이것도 좀
것들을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아까 트럼프 행정부 저는 이번에 썸해가지고 기존에 우리 지금 다 썸해서 금액이 변화될 것이다 하고 있는데 좀 애매모호한 이게
음.
애매모호한 게 좀 있습니다.
이번에도 말씀하신 이 질문을 했다고 국회 아니 저 대통령실에서 질문 이게 다 포함되는 거예요.
이게 이번에도 정책실장이 말씀하시는데 이런 질문을 했다고 그러거든요. 국회, 아까 저 대통령실에서 질문 질의응답하는 부분에서 이게 다 포함되는 거냐. 예.
이게 기존에 지금 우리 들어가고 지금 우리 좀 많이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게 기존에 지금 우리 삼성이 들어갖고 짓고 있는 것들 우리 좀 많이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거 다 썸이 돼 있는 거냐.
거기에 대해서 사실 조금 미묘함이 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사실 조금 미묘함이 있다. 그래서 이번에 요번에 이 차 청구서에서 이게 어떻게 변화될지 튈지 사실 저도 좀
이번에 이번 이 차 변화될지 사실 저도 좀 관심 있게 보는 거고
네.
관심 있게 보는 거고 좀 많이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좀 불안불안함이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다. 불안.
좋습니다.
있습니다.
뭐 저도 이제 짧게 말씀드리라고 좀 희석되긴 했었습니다만, 어, 뭐 미국 현지뿐만 아니라 인도나 말레이시아나 다른 어떤 지역에서도 희토류를 충분히 매장하고 있는 그 지역에서 미국과 공동으로 희토류 어, 자원 개발, 희토류뿐만 아니라 니켈이나 리튬이나 구리나 아, 다양한 자원 광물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대표적으로 그런 니켈 희토류 영역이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생산하고 있으니까 재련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근데 어쨌든 우리도 반도체 value chain의 일부를, 조선 제조 공정의 일부를 미국으로 일부 옮긴다라고 한다면 그 투자 삼천오백억 달러의 투자 바로 그거잖아요. 그런다면 어쨌든 미중패권 전쟁을 생각해야 되거든요.
안정적으로 자원을 공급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미국 현지든 미국 뭐 가까이 있는 뭐 주요 동맹국이든 어떤 호주라고 했든 그런 나라들의 희토류를 더 안정적으로 조달받기 위한 아, 신규 투자를 단행한다는 제언을 하는 건 어떨까 하는 의견이었고, 물론 이게 간단한 일은 분명히 아니겠지만 우리 스스로도 필요한 일이니까, 제 얘기는 그겁니다.
음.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예.
우리에게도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미국에게도 제안할 수 있는 카드가 아닌가 뭐 그런 뭐 의견을 드립니다.
음. 음.
뭐 여러분들도 다양한 의견 주시면 좋겠고요. 뭐 딱 한 가지 바람이죠. 최대한 어, 트럼프 행정부가 또 추가 제이의 청구서를 제시할 거란 말이에요.
네.
하나 더 얹으려고 할 거예요.
그렇죠.
근데 더 못 얹이게 한다든가 우리는 또 빼려고 노력해야 되거든요.
네.
그런 관점에서 막강의 카드를 좀 우리에게도 필요하고 미국에게도 정말 필요한 그런 카드를 좀 던졌으면 좋겠다 하는 의견이었습니다.